제한장 인연이 깊으면 원수도 된다. 세상 모든 인연은 과거의 업으로부터 시작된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예외가 아니다. 가까울수록 사랑할수록 그 인연의 뿌리는 깊다. 그러나 그 인연이 깊은 만큼 풀어야 할 업도 무겁다. 어떤 부모는 전생에서 자식에게 큰 빚을 졌다. 그 빚을 갚기 위해 이번 생에서 자식으로 태어난다. 어떤 자식은 과거의 부모에게 원한을 품었다. 그 원한을 풀기 위해 부모와 자식으로 다시 만난다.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업의 실타래가 수없이 얽히고 설켜 하나의 관계를 만든다. 그러므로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때로는 깊은 사랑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원수가 되기도 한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소유하려는 마음이 고통을 만들어낸다. 부모는 자식을 자신의 뜻대로 키우려 하고 자식은 부모의 기대와 집착에 반항한다. 서로의 마음이 부딪히며 원망과 미움이 자라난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과거의 업이 현생에서 다시 피어난 결과일 뿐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소유하려는 마음이 고통을 낳는다. 갖고자 하는 마음이 클수록 잃었을 때 고통도 커진다. 가족은 인연의 학교다. 사랑과 미움이 얽힌 그 자리에서 서로는 서로의 스승이 된다. 자식은 부모를 통해 자신을 배우고 부모는 자식을 통해 자신을 돌아본다. 부모는 집착을 버리고 자식을 자유롭게 하여야 한다. 자식은 원망을 버리고 부모를 이해하려 애써야 한다. 부모의 마음도 과거의 업에 의해 움직인다. 그 마음이 곧 업의 그림자임을 알면 미움 대신 연민이 생긴다. 자식 또한 부모의 업을 짊어진 존재다. 그 업을 함께 녹일 때 비로소 원망은 사라지고 인연은 새로운 빛을 갖는다. 부모의 은혜를 갚고자 한다면 공덕을 쌓아야 한다. 참회하고 염불하며 경전을 읽고 필요한 이들에게 보시하라. 그 공덕은 부모와 자식을 함께 이롭게 한다. 업을 녹이는 길은 참회와 자비, 그리고 보시에 있다. 부모를 원망하지 말고 부모가 남긴 업까지 함께 녹이는 넓은 마음을 가져라. 사랑은 강한 끈이 되기도 하고 원한의 사슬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자비의 실천은 그 끈을 풀어준다. 미움으로는 미움을 끊을 수 없다. 오직 자비로만 미움은 사라진다. 원수를 사랑으로 대할 때 그 인연은 새로운 길을 연다. 부모와 자식은 서로의 스승이다. 때로는 원수처럼 보이지만 그 인연은 함께 성장하라는 부처님의 배려다. 깊은 인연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인연은 업을 풀고 해탈로 나아가기 위한 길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인연은 한 번 만나기 위해 수많은 생을 거듭한다. 부모와 자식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다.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업을 녹이는 길을 걸어라. 인연을 원망하지 말고 그 인연을 바르게 보라. 업을 알면 미움이 사라지고 공덕을 쌓으면 원수가 은인이 된다. 미워하던 부모가 가장 큰 은혜의 스승이 되기도 하고 원망하던 자식이 가장 깊은 사랑의 인연이 되기도 한다. 그러므로 원수처럼 보이는 관계일지라도 자비와 공덕으로 업을 녹이면 그 인연은 다시 빛난다. 제2장. 부모의 집착과 자식의 반항, 괴로움의 시작. 부모는 자식을 사랑한다. 그러나 그 사랑은 종종 집착이 된다. 자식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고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한다. 그 마음은 처음에는 선한 의도처럼 보인다. 내 아이가 더 좋은 삶을 살게 하고 싶다. 내가 못 이룬 꿈을 아이는 이루게 하고 싶다. 하지만 그것은 곧 욕망으로 변한다. 욕망은 집착을 낳고 집착은 고통을 만든다. 부모는 말한다.
내 뜻대로 해야 한다. 내 말을 들어야 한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강요가 시작된다. 자식은 그 기대와 무게를 느낀다. 나는 부모의 기대를 채워야 하는 존재일까? 나는 나답게 살 수 없을까? 자식의 마음속에는 점점 두려움과 분노가 쌓인다. 처음에는 작은 반항으로 나타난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 반항은 원망과 미움으로 바뀐다. 부모는 그 모습을 보며 더 억누른다. 자식은 더 거세게 벗어나려 한다. 이렇게 갈등은 깊어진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탐욕은 고통을 낳고 집착은 괴로움을 만든다. 무소유의 마음이야말로 평화를 가져온다. 부모가 자식을 소유물로 여기면 그 관계는 필연적으로 고통이 된다. 자식은 부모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려 하고 부모는 그것을 배신으로 여긴다. 가족 안에서 벌어지는 이 괴로움은 과거의 업과 현재의 집착이 합쳐져 나타난 결과다. 부모는 과거 생에서 자식을 지배했을 수도 있다. 혹은 자식에게 상처를 준 빚을 지고 있을 수도 있다. 그 인연이 다시 이어져 현생에서 갈등으로 나타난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식을 소유하려 해서는 안 된다. 자식은 부모의 기대를 미워하기 전에 그 마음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 보아야 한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다. 자식은 부모의 꿈을 이루기 위한 그릇이 아니며 부모는 자식을 통해 자신을 완성하려 해서는 안 된다. 부모는 자식에게 이렇게 말해야 한다. 너는 너의 삶을 살아라. 나는 내가 행복하길 바랄 뿐이다. 이런 마음이 자식의 마음을 자유롭게 한다. 자식 또한 부모에게 이렇게 마음을 내야 한다. 부모의 집착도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압니다. 그 마음을 이해하며 제 길을 가겠습니다. 이해가 사랑으로 바뀌면 미움은 줄어들고 관계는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간다. 그러나 그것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다. 참회와 수행이 함께해야 한다. 부모는 욕심을 내려놓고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자식은 원망을 내려놓고 부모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길러야 한다. 부모의 마음을 바꾸는 길은 강요가 아니라 자비다. 자식의 마음을 바꾸는 길 또한 분노가 아니라 이해다. 업을 녹이는 가장 좋은 길은 서로를 용서하는 것이다. 부모와 자식은 서로의 거울이다. 부모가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식도 반항을 멈춘다. 자식이 이해를 보여주면 부모도 마음을 연다. 그러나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 업은 한 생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강한 인연은 한 생에 끝나지 않는다. 그러나 자비의 실천은 수많은 생의 업을 녹인다. 부모와 자식의 갈등은 결국 사랑이 욕망으로 변한 결과다. 그 사랑이 다시 자비로 바뀔 때 괴로움의 고리는 끊어진다. 그러므로 부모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아이를 사랑하는가? 아니면 소유하려 하는가? 자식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부모를 원망하는가? 아니면 이해하려 하는가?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찾을 때 관계는 조금씩 치유된다. 깊은 업을 녹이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 그러나 그 길을 걷는 순간 원수 같던 부모와 자식은 다시 서로의 은인이 될 수 있다. 괴로움의 시작은 집착이다. 평화의 시작은 놓아주는 것이다. 자식을 붙잡으려는 마음을 놓고 부모를 원망하는 마음을 놓으면 그때부터 새로운 인연이 시작된다. 제3장 미움과 원망의 사슬을 끊는 길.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려 한다. 상처를 받으면 원망이 생기고 원망은 미움으로 바뀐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도 이 사슬은 쉽게 생겨난다. 부모는 자식의 불효를 원망하고 자식은 부모의 강요를 미워한다. 이 미움은 대대로 이어지기도 한다. 부모가 받은 상처는 자식에게 전해지고 자식의 원망은 손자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미움으로는 미움을 끊을 수 없다. 오직 자비로만 미움은 사라진다. 미움에 미움으로 맞서면 고통은 끝없이 커진다. 그러나 자비로 대하면 그 미움은 힘을 잃는다. 원망의 사슬을 끊는 첫걸음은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이다. 나는 왜 이 사람을 미워하는가? 그 마음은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면 미움이 상대를 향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만들어진 것임을 알게 된다. 그 다음은 참회다. 부모는 자식에게 참회하고 자식은 부모에게 참회한다. 참회는 단순한 사과가 아니다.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굳은 다짐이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다. 참회하는 이는 죄를 짓지 않는다. 과거의 잘못은 인연이지만 미래의 행동은 스스로 만든다. 참회를 넘어서는 길은 공덕을 쌓는 것이다. 공덕은 미움을 녹이고 업을 줄이는 힘이 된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기도하고 자식은 부모를 위해 염불한다. 그 마음이 바로 사랑이고 그 사랑이 곧 업을 소멸하는 길이다. 보시 또한 중요하다. 보시는 물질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따뜻한 말, 이해하려는 마음, 시간과 정성을 나누는 것 모두가 보시다. 누군가를 원망하는 마음을 줄이고 자비를 실천할 때 관계는 조금씩 바뀐다. 미움의 사슬은 단번에 끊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업은 녹고 인연은 새로워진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하면 큰 강물로 흘러가듯 공덕이 쌓인다. 그러므로 부모와 자식은 서로를 위해 작은 선행을 해야 한다. 하루 한 번 감사의 말을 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사슬은 조금씩 약해진다. 또한 용서가 필요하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다. 미움을 품고 있으면 가장 괴로운 것은 자신이다. 용서는 그 괴로움에서 자신을 해방시키는 길이다. 미움을 내려놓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나 용서하는 순간 가슴에 맺힌 응어리가 녹아내린다. 부모와 자식은 서로의 거울이다. 부모가 먼저 변하면 자식도 변한다. 자식이 먼저 마음을 열면 부모도 변한다. 그러므로 누군가는 먼저 시작해야 한다. 먼저 용서하고, 먼저 이해하고, 먼저 공덕을 쌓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원망의 사슬을 끊는 길이다. 미움 대신 자비를, 원망 대신 감사함을, 집착 대신 내려놓음을 선택하라. 그 선택이 인연을 바꾸고 업을 소멸시키며 미래의 관계를 새롭게 만든다. 원수 같던 부모와 자식도 이렇게 다시 은인이 될 수 있다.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자비를 실천하는 이는 자신의 업을 녹이고 세상의 평화를 전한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시작하라. 작은 참회로, 작은 선행으로, 작은 용서로 미움의 사슬을 끊어라. 그 길이 바로 해탈로 가는 길이다. 제내장 참된 효도와 부모 됨의 길. 효도는 단순한 봉양이 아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부모를 공경하고 봉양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공덕이다. 그러나 참된 효도는 부모를 먹이고 입히는 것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부모가 바른 길을 걷도록 돕는 것이 가장 큰 효도이다. 부모가 어리석은 욕심에 사로잡혀 있다면 그 욕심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것이 효도다. 부모가 어두운 마음으로 세상을 산다면 그 마음에 지혜의 등불을 밝히는 것이 효도다. 자식이 부모를 위해 수행하고 공덕을 쌓아 그 공덕을 회향하면 부모는 업장에서 벗어날 수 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다. 자식이 부모를 법으로 인도하면 그 은혜는 한량없다. 참된 효도는 부모와 자식이 함께 깨달음의 길을 걷는 것이다. 부모를 존경하되 집착하지 않고 사랑하되 구속하지 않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 부모는 자식에게 이렇게 말해야 한다. 나는 너를 내 뜻대로 만들고자 하지 않는다. 너는 너의 길을 걸어라. 나는 그 길을 응원할 뿐이다. 이것이 자식을 위한 사랑이다. 자식은 부모에게 이렇게 마음을 내야 한다. 당신의 뜻을 모두 따를 수는 없지만 당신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제 길을 가며 당신의 은혜를 갚겠습니다. 이것이 부모를 위한 효도다. 부모가 집착을 내려놓을 때 자식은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다. 자식이 부모의 은혜를 기억할 때 그 관계는 깊은 믿음으로 이어진다. 효도의 길에는 공덕이 따른다. 자식이 부모를 위해 기도하고 부모가 자식을 위해 공덕을 쌓으면 그 인연은 더욱 맑아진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부모를 공경하는 이는 현세와 내세에서 복을 받는다. 효도의 마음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 따뜻한 말 한마디, 부모의 손을 잡아주는 행동, 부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마음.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공덕으로 이어진다. 부모 또한 자식에게 참된 사랑을 보여야 한다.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다. 자식이 자기 삶을 살도록 돕는 것이 사랑이다. 자식은 부모를 위해 작은 공덕이라도 쌓아야 한다. 기도하고 염불하고 선행을 행하며 그 공덕을 회향해야 한다. 부모의 업을 대신 지겠다는 마음으로 선행을 실천하면 그것이 가장 큰 효도가 된다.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부모를 법으로 인도하는 자식은 부모의 은혜를 완전하게 갚는 자이다. 부모와 자식은 서로에게 인연의 스승이다. 부모는 자식에게 사랑을 가르치고 자식은 부모에게 공덕을 회향한다. 이 길을 함께 걸으면 원수 같던 인연도 은인으로 바뀐다. 효도는 과거에만 하는 것이 아니다. 부모가 살아있을 때는 봉양으로, 세상을 떠난 뒤에는 기도와 공덕으로 이어져야 한다. 부모의 이름으로 선행을 하고 그 공덕을 회향하면 부모는 기뻐하고 자식의 마음도 맑아진다. 부모는 자식에게 참된 사랑을 보이고 자식은 부모에게 참된 효도를 보인다. 그 관계는 얽매임이 아니라 자유가 된다. 효도와 사랑이 함께할 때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뀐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부모를 공경하는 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보배를 가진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실천하라. 부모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자식을 자유롭게 사랑하라. 그 길이 참된 효도이며 참된 부모 됨의 길이다. 제5장. 원수가 인연이 되어 다시 가족이 되는 길. 부모와 자식은 전생의 깊은 인연으로 다시 만난다. 그 인연은 사랑일 수도 원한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만남의 목적은 하나다. 업을 풀고 함께 성장하기 위함이다. 원수 같던 두 사람도 서로를 용서할 때 은인이 된다. 미움으로 얽힌 관계도 자비로 풀면 새로운 길이 열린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자비는 원한을 녹이는 불이며 공덕은 업을 녹이는 물이다. 가족은 인연의 학교다. 그 속에서 미움과 사랑을 배우고 업을 녹이는 수행을 한다. 부모는 자식에게서 자신을 보고 자식은 부모에게서 과거의 인연을 본다. 그 깨달음이 시작될 때 원수는 은인으로 바뀐다. 용서의 길은 쉽지 않다. 그러나 그 길만이 관계를 새롭게 한다. 나는 너를 미워하지 않겠다. 나는 너를 이해하려 애쓰겠다. 이 마음이 사슬을 끊는 첫걸음이다. 공덕을 함께 쌓는 것도 중요하다. 부모와 자식이 함께 선행을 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 그 인연은 더욱 맑아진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 하루 한 번 감사의 말을 건네고 하루 한 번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 이 작은 행동이 업을 녹이고 인연을 바꾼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작은 선행이라도 계속하면 큰 복으로 돌아온다. 미움의 사슬을 끄는 뒤에는 새로운 인연이 시작된다. 부모는 자식에게 스승이 되고 자식은 부모에게 은인이 된다. 그 관계는 구속이 아니라 서로를 자유롭게 하는 사랑으로 변한다. 부모는 자식에게 말해야 한다. 나는 너를 용서하고 이해한다. 너는 너답게 살아라. 자식은 부모에게 마음을 내야 한다. 나는 부모를 원망하지 않는다. 부모의 은혜를 기억하며 내 길을 걷겠다. 이런 마음이 쌓이면 업은 녹고 인연은 새로워진다. 가족은 서로에게 가장 큰 스승이다. 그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수없는 생을 거듭하며 이어진 인연이다. 그러므로 미워하지 말고 그 인연을 이해하고 사랑하라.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모든 인연은 만나기 위해 수많은 생을 거듭한다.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공덕으로 새롭게 하라. 과거의 원수가 이번 생에서 가족이 된 것은 업을 풀기 위한 기회이자 함께 해탈로 가기 위한 약속이다. 부모와 자식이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를 위해 공덕을 쌓는다면 그 인연은 은혜로 변한다. 원수 같던 관계도 자비와 사랑으로 바뀌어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인연이 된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실천하라. 원망을 버리고 감사로, 미움을 버리고 사랑으로 바꾸라. 그 길이 바로 원수가 인연이 되어 가족이 되는 길이다.